안녕하세요. 돈의 흐름을 따라가는 머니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최근 아이피오 시장에서 큰 화제를 모은 기업 불리쉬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이름 들어보셨나요? 불리쉬는 단어 자체는 상승장이라는 투자 용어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회사 이름이기도 하다는 사실 조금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이 불리쉬는 단순한 거래소가 아니라 암호화폐와 전통 금융을 잇는 새로운 실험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불리쉬는 그냥 갑자기 생긴 스타트업이 아닙니다. 그 배경을 보면 피터 릴이라는 이름이 가장 먼저 나옵니다. 페이팔 공동 창업자이자 페이스북 초기 투자자로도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가 직접 참여해서 자금을 넣었고 암호화폐 시장의 제도권화를 믿는 투자자들이 여기에 합류했습니다. 하나 주목할 점은 코인데스크의 모 기업이라는 사실입니다. 코인데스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중 하나인데요. 뉴스와 분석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거래소를 운영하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즉 정보와 거래 플랫폼을 동시에 가진 회사라는 점에서 굉장히 독특합니다. 뉴스를 보는 손님들이 바로 거래소로 들어오면 어떨까 하는 전략이 숨어있는 것이죠. 불리쉬는 기본적으로 암호화폐 거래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업비트, 바이낸스 같은 개인 중심 거래소와는 성격이 다릅니다. 불리쉬의 고객은 기관 투자자입니다. 여기서 잠깐 질문이 생기죠. 왜 굳이 기관만 타깃으로 할까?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기관이 움직이는 돈의 규모가 엄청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비트코인 영 점 일 개를 사고 팔면 수수료는 몇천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기관은 수백억 단위로 거래를 합니다. 따라서 거래가 몇 번만 이루어져도 불리쉬가 챙기는 수익은 엄청나게 커집니다. 불리쉬의 수익 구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거래 수수료인데 기관 고객들이 대규모 자금을 움직일 때마다 일정 비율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둘째는 유동성 제공 서비스인데요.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거래량이 쏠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시장이 출렁이지 않도록 유동성을 공급하는 역할을 불리쉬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즉 대형 손님들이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만큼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안정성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자산 운용인데요. 불리쉬는 자체적으로 보유한 암호화폐와 달러를 섞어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단순 거래소 수익을 넘어 금융회사 같은 수익 모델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래소와 투자은행이 중간쯤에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그렇다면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같은 기존 거래소와 뭐가 다르지라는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가장 큰 차이는 기관 친화성입니다. 일반 거래소는 개인 투자자들의 거래 수수료와 유동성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반면 불리쉬는 아예 처음부터 기관이 안심하고 들어올 수 있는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래 기록의 투명성, 규제 친화적인 설계, 그리고 대규모 자금도 흔들림 없이 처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즉, 개인보다는 월가 같은 대형 금융기관을 고객으로 삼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 불리쉬는 자체적으로 보유한 준비금을 시장에 투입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보통 거래소는 거래만 중개합니다. 하지만 불리쉬는 직접 돈을 시장에 넣어 유동성을 공급합니다. 이 덕분에 큰 거래가 들어와도 시장 가격이 갑자기 급변하지 않고 안정적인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기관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죠. 불리쉬가 가장 크게 주목받는 사건은 바로 뉴욕 증권거래소 아이피오 상장입니다. 상장 첫날부터 주가가 급등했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한 회사의 상장 이벤트를 넘어서 두 가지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암호화폐 관련 기업에 대한 관심이 여전히 뜨겁다는 점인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불안정하고 규제 이슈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이 산업이 성장을 믿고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불리쉬의 기관 중심 포지션이 시장에서 차별화되었다는 점입니다. 코인베이스가 개인 투자자 중심이라면 불리쉬는 기관 투자자 중심이라는 확실한 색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포지션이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로 보였던 것입니다. 암호화폐 거래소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이 있죠. 코인베이스 그리고 바이낸스입니다. 코인베이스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대표 거래소이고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쓰는 플랫폼입니다. 바이낸스는 거래량 기준 세계 일 위 거래소로 전 세계 이용자들이 코인을 사고 파는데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불리쉬는 이들과 직접 경쟁하는 걸까요? 완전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는 개인 투자자 중심이고 불리쉬는 기관 투자자 중심이기 때문에 포지션이 서로 다릅니다. 하지만 결국 암호화폐 거래량을 두고 경쟁한다는 점에서 시장에서는 서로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의 전통 증권사들도 잠재적 경쟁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제이피모건이나 골드만삭스 같은 대형 금융회사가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거래를 시작한다면 불리쉬의 입지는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즉, 경쟁자는 현재의 거래소뿐 아니라 미래의 월가, 금융회사까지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새로운 회사가 거래소 하나 차리면 되지 않나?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그렇게 단순하진 않습니다. 첫째는 규제 장벽입니다. 암호화폐 거래소는 전 세계 정부의 규제와 인허가 문제를 피할 수 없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에 들어가려면 자금 세탁 방지 규정과 고객 확인 제도 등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 허들을 넘는 데만 무려 수년이 걸립니다. 둘째는 유동성 장벽인데요. 거래소는 고객이 많아야 살아남습니다. 고객이 없으면 유동성이 없고 유동성이 없으면 고객이 오지 않습니다. 이 악순환을 깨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불리쉬는 자체적으로 자금을 투입해 유동성을 공급하는 방식을 택해 초반 허들을 넘었지만 이것은 신생 기업에겐 거의 불가능한 방식입니다. 셋째는 신뢰 장벽입니다. 기관 투자자는 신생 거래소에 자금을 맡기지 않습니다. 해킹 위험, 파산 위험 등 리스크가 크기 때문입니다. 불리쉬는 피터 틸이라는 강력한 투자자, 그리고 코인데스크라는 미디어 플랫폼을 등에 업고 신뢰를 확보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시겠죠. 불리쉬가 과연 독점적인 지위를 가질 수 있을까? 하지만 완전한 독점은 아닙니다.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같은 경쟁자가 여전히 강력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불리쉬는 기관 친화 거래소라는 영역에서 상대적으로 독점적인 위치를 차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기관 투자자들이 수천억 단위 거래를 하고 싶을 때 일반 거래소는 가격이 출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불리쉬는 자체 유동성을 공급해 거래를 안정적으로 처리합니다. 이 구조는 개인 거래소들이 따라가기 힘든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또한 코인데스크를 통해 얻는 정보 채널도 강점인데요. 시장 정보를 가장 먼저 접할 수 있고 동시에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건 큰 매력이죠. 이런 정보와 거래의 결합은 사실상 다른 거래소가 쉽게 따라오기 어렵습니다. 불리쉬가 가진 기회는 분명합니다. 기관 투자자의 유입이 늘어나면 거래량이 급격히 커진다. 코인 시장이 제도권에 편입되면 규제 친화적 거래소라는 장점이 부각된다. 또한 코인데스크와의 시너지를 통해 정보 거래 결합 모델을 강화할 수 있다. 반면에 도전도 만만치 않습니다. 규제가 불리하게 바뀌면 바로 타격을 받을 수 있고 경쟁사들이 기관 시장에 뛰어들면 차별성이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침체되면 아무리 좋은 구조를 갖추고 있어도 거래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즉, 불리쉬는 기회와 위험을 동시에 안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리쉬는 단순히 암호화폐 거래소에 머물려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이피오를 통해 자금을 확보한 만큼 다음과 같은 확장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기관 고객 기반 확대입니다. 현재는 일부 헤지펀드와 자산운용사가 주 고객이지만 앞으로는 연기금, 대형은행과 같은 전통 금융권과의 연결을 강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 월가의 큰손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온다면 불리쉬의 거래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서비스의 다각화입니다. 불리쉬는 단순 거래소를 넘어 파생상품 거래, 대출, 예치 같은 금융 서비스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해 코인판의 골드만삭스를 꿈꾸고 있습니다. 셋째는 정보 거래 결합의 모델인데요. 코인데스크라는 미디어를 보유하고 있고 이 점은 여전히 큰 무기입니다. 정보를 보고 바로 거래로 이어진다는 고객 경험을 만든다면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조건이 맞아떨어져야 불리쉬가 크게 성장할 수 있을까요? 첫째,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의 확장입니다. 코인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시장 변동성이 커지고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수록 불리쉬의 시장 수익은 커지게 됩니다. 둘째는 규제의 제도권 편입입니다. 암호화폐가 불법적 활동의 도구가 아니라 제도권 금융으로 인정받는 순간 불리쉬 같은 거래소는 합법적 자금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규제 환경이 우호적으로 변한다면 불리쉬는 그 수혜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셋째는 에너지와 인프라 비용 안정화인데요. 채굴과 거래 모두 결국 금융 인프라이기 산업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운영 환경이 확보될수록 기관들은 더 자신 있게 자금을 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 리스크도 함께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정책 리스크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이 암호화폐 규제를 강화한다면 기관이 고객이 발을 뺄 수밖에 없습니다. 기관 친화적인 모델인 만큼 규제 방향에 따라 실적이 좌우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 둘째는 경쟁 리스크인데요. 코인베이스, 바이낸스와 같은 포지션이 다르지만 이들 역시 기관 시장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만약 기관 광자들이 본격적으로 기관 고객들을 끌어오기 시작하면 불리쉬의 차별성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셋째는 시장 리스크입니다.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장기간 침체기에 빠진다면 거래량이 급감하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구조를 갖춘 거래소라도 시장이 얼어붙으면 수익을 내기 어렵습니다. 넷째는 신뢰 리스크입니다. 거래소는 단 한 번의 해킹, 단 한 번의 보안 사고로도 신뢰를 크게 잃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기관 고객은 이런 부분에 더 민감하기 때문에 시스템 안정성이 무엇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투자자 여러분께 불리쉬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불리쉬는 코인 가격 그 자체에 베팅하기보다는 코인 시장의 거래량과 제도권 편입 가능성에 베팅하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코인 시장이 커진다는 믿음을 가진다면 불리쉬에 투자할 수 있는 것이고, 반대로 규제나 침체로 시장이 위축될 것이라고 본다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불리쉬는 단순한 거래소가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의 인프라 기업입니다. 따라서 회사를 이해하는 건 코인 시장의 미래를 읽는 것과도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불리쉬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불리쉬라는 이름이 단순히 상승장이라는 단어 그 이상으로 다가오지 않으시나요? 앞으로도 머니라디오는 돈의 흐름을 쉽게 풀어드리며 여러분의 금융과 투자 세계를 편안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